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수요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양 이백십사 장 찬양을 하나님께 하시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구원하라 가시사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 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 지키시오니 주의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바람에 나 불어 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어, 오늘 말씀은 어, 로마서 이번 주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한 말로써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너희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 데에 지혜롭고 악한 데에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탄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리라. 우리 주 예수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나의 동역자 디모데와 나의 친척 누기오와 야손과 소시바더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이 편지를 기록하는 나 더디오도 주 안에서 너희에게 문안하노라. 나와 온 교회를 돌보아주는 가이오도 너희에게 문안하고 이 성의 제목관 에라스도와 형제 구아도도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나의 복음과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함은 영세전부터 감추어졌다가 이제는 나타내신 바 되었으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명을 따라 선지자들의 글로 말미암아 모든 민족이 믿어 순종하게 하시려고 알게 하신 바 그 신비의 계시를 따라 된 것이니 이 복음으로 너희를 능히 견고하게 하실 지혜로운 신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이 세세무궁하도록 있을지어다. 아멘.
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희에게 아버지 또 다른 시간표를 허락하여 주시며 감사드립니다. 이 수요예배하는 이 시간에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많은 장소와 많은 시간표 속에서 또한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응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부족한 입술에 성령 충만함을 더해 주시옵시며 말씀을 듣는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각인되어지고 현장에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성취하는 것을 볼 수 있는 증거를 주시고 증인의 삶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이번 주 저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성도의 삼응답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사단의 문화를 통해서 문화를 보면서 우리가 혹하지 말아야 할 것은 사단은 어, 자신의 도구로 쓴 모든 그 거의 모든 그런 메신저들을 나중에 쓰임이 다하고 나면 헌식잭처럼 버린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은 사실은 무속에서도 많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자신이 어, 사용을 하다가 만약에 어느 정도 그 시간이 지나면 그냥 정말 헌식작처럼 버려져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삶을 그래서 너무나 무속의 삶을 살다가 잘 살다가 재산을 많이 모아서, 물론 그게 다 응답도 아니지만 그렇게 또 잘 대대손손 이런 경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말 복음으로 하나님이 이루신, 이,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보는, 세상 문화를 보면서 하나님의 일을 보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는 성도의 상응답 중에 우리가 플랫폼의 응답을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팔 절에 보면 어, 바로왕이 요셉에게 우리가 언제 이렇게 여호와의 신에 여호와의 신에 감동된 자를 찾을 수 있겠느냐고 어, 바로왕이 말했습니다. 그것은 어, 여호와의 신에 감동되어 있다는 것은 일단 뭐냐면 영적 무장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우리를 축복하실 때에 또 우리가 인도하시는 것에 대한 어, 무장이 되어져 있다는 것은 어, 지금 뭐라고 얘기를 했어요? 바로왕이 요셉에게 말했어요. 네가 그렇게 꿈을 해석을 잘해? 네가 그렇게 꿈을 잘해? 이렇게 물어봤을 때에 어, 요셉이 말했습니다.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의 인간적으로는 어떻게 우리가 꿈을 해석하고 인간적으로 어떻게 이런 일들을 할 수 있겠어요? 영적인 배경이 하나님과의 보좌의 능력이 통해져 있으니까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요셉은 그걸 분명히 얘기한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영적인 것에서 오는 것이지 내 육적인 데서 오는 게 아니다라는 영적 무장. 그런데 야, 사단은 뭐죠? 그 바로왕을 통해서 네가 하는 것이냐, 너의 능력이냐, 너에게 영광을 돌리려고 하는 이런 중심을 자극하는 거예요. 그런데 요셉은 뭐죠? 영적 무장이 되어 있었던 거죠. 우리는 하나님의 영적 무장 속에서 있어야, 사실은 그리스도라고 하는 영적 무장 속에 있어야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를 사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시는 달란트, 하나님과 영적 무장, 보좌의 능력과 통해져 있지 않다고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 어떻게 할지 몰라요. 요셉은 노예의 과정 속에서 사실은 굉장히 많은 총리가 될 수 있는 교육을 받았거든요. 하나님의 달란트를 가지고 하나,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 그것은 뭐냐면 언약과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영적 무장을 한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요셉도 인격의 한계가 있었죠. 아빠가 아버지 야곱이 자신에게만 어떤 채색 옷을 입히고 무지개 옷을 입히고 이렇게 했을 때에 아버지한테 가서 형들의 일들을 고자질했어요.
그리고 세계복음화 언약의 꿈을 얘기했을 때 가만히 있어도 되거든요. 근데 왜 그거를 가서 굳이 형님들 나 얘기를 들어보라고 이렇게 하면서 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언약의 꿈을 가지고 있고 영적인 것이 되어져 있었지만 인격적인 것은 부족한 부분이 많았었죠. 그런데 그럼 그 인격적인 걸 부족한 것을 바꾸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런 고난을 하게 했냐? 그런 건 아니라고 봅니다. 하나님의 커다란 언약의 여정을 따라가다 보니까 나머지는 없애준 거죠. 그리고 또 뭡니까? 세상에 답을 줄 수 있는 전문성이 생기게 된 거예요. 언젠가도 말씀드렸지만 건축을 하다가 목회를 하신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시는데 음, 시멘트도 쌓는 방법에 따라서 일 년을 쓸 수도 있고, 어, 육 개월도 못 갈 수도 있고 이렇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보디발의 집에서 요셉이 노예로 있으면서 사실은 그 칠 년의 풍년에 그러면 일 년, 최소한 칠 년 정도의 이 쌀 곡식이나 이런 것들이 썩지 않고 벌레 먹지 않고 이걸 할 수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많은 그런 노하우, 전문성을 보, 보디발 장군 집에서 또, 어, 자, 감옥에서는 억울하게 감옥에 갔지만 결국은 어, 정치력을, 많은 정치인들을 만나고 그리고 어떤 인프라를 구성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세상에 답을 줄 수밖에 없는 전문성을 가지고 있었다는 거죠. 이 사람이 꿈을 해석한 거 하나만으로, 어, 보디 바로 왕이 전 세계를 지배하는 왕, 애굽 왕인데, 어, 전문성도 없이 총리라고 바로 임명하지는 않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 요셉이 이 꿈도 해석했지만 이 칠 년간의 풍년과 칠 년간의 흉년을 통해서 이 국가를 경영할 수밖에 없는, 경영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으로 플랫폼에, 어, 정리, 응답을 받은 거죠. 그걸 알아본 거예요. 바로. 내가 어떤 문제, 문제가 있을 때 나는 어디로 가야 된다. 예를 들어서 우리, 어, 보면 순천에서 보면, 어, 뼈를 아프면 어느 병원, 또 뭐 음식은 뭐, 뭐 한우는 어느 집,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우리가 정말 세상 사람들이 어떤 문제나 어떤 일들이 있을 때, 아, 이거는 거기로 가야 돼. 이게 플랫폼이잖아요. 기차를 타려면 순천역으로 가야 돼. 이런 것들처럼 우리의 인생이 우리 하나님으로부터 온 달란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답을 줄 수 있는 전문성으로 응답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노력을 하자는 게 아니라 요셉이 노력했나요? 아니요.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고 내 인생의 달란트를 통해서 세상을 답을 주달라고, 답을 주게 해달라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시간표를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그 시간표는요, 올라갈 때도 있고 낮아질 때도 있다라는 거죠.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언약의 여정인 것이 되어져야 되는데, 그때 속지 않으려면 우리는 뭐 해야 된다? 영적 무장이 되어져 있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 하나님께서 성도의 삶 응답 중에 주시는 응답은 뭐냐면 파수망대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를 불러서, 원하시는 자를 불러서, 나를 원하시는 자를 부른 거예요. 그리고 나에게 만난 그 많은 사건들과 그 만난 사람들은요, 하나님이 원하셔서 부르신 거예요. 그런 영적 시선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저런 인간이 있을 수 있어? 그 인간을 하나님께서 내게 앞에 오게 하신 하나님의 의도가 있다니까요. 그게 우리가 뭐예요? 영적 시선으로 보는 겁니다. 반대말은 뭡니까? 영적 시선이 아니라 육신적인 시선으로 보면 당장에 이익을 주고 도움을 주고 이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집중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우리는 진정 파수망대의 응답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파수망대, 정말 죽어가는 사람이 있는지, 살려달라는 사람이, 저 사람이 진상을 피우는 것 같지만 알고 보면 살려달라는 것인지, 이런 것들에 대한 영적 시선을 응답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그런 영적 시선을 가지면 어떤 사람들은 문제라고 하는데 우리에게는 기회가 될 수밖에 없고, 사람, 세상 사람들은 원수라고 하는데 우리가 볼 때는 아, 죽어가는 자, 복음이 필요한 자로 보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죽어가는 자에게는 뭘 줘야 돼요? 응급처치를 해줘야 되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을 보는 시선이 영적 시선이 회복되어지면서 모든 문제와 모든 사람들에 대한 어, 관점이 달라지는 파수망대의 응답을 받아야 되겠습니다. 성도의 세 가지 응답 중에 세 번째는 안테나의 응답입니다. 우리 안테나라고 하는 것은 뭐죠? 어떤 전파를 받아갖고 또 다른 곳에 전파를 보내는 곳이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인생에 대한 영적 해답을 얻고 구원받았으며 또 세계복음화 속에 우리의 인생을 예배 속에서 말씀 속에서 응답받아가고 있습니다. 내 문제, 내 인생의 문제는 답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십니까? 아니잖아요. 우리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가 답입니다. 그러면 저에게는 문제가 없습니까? 많아요. 저도 지금 뭐 이 전 안테나가 되고 안 되고 막 이래가지고 메시지를 덜 들으니까요. 아, 사단이요. 막 살아 역사하는 게 느껴져요. 막 편두통도 생기고 많은 문제들이, 문제가 아니었던 것들이 갑자기 문제가 되고요. 문제가 아니었던 사람들이 갑자기 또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우리가 항상 이 세상은 사단의 세상이에요. 정말 다시금 얘기하지만 아무리 좋은 바다가 있어도 아무리 좋은 뭔가가 있어도 우리는 계속 각자 흑암의 세력들과 싸워야 되고 흑암의 세상에서 싸워야 되는 존재라는 거예요. 그런 영적 해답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이 세상은요, 어, 석가모니도 말했고 많은 사람 고해고 인생이 고해고 인생이 다 그렇죠. 그런 거죠. 오직하면 뭐 문제가 없는 곳은 공동묘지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할 정도니까 인생 자체가 문제일 수밖에 없어요. 그럼 이 수많은 문제에 영적 해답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가지고 있으면 우리는 안테나의 응답을 받게 되는 거죠. 내 인생의 답을 얻고 또 다른 사람의 인생에 뭐예요? 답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말씀 묵상을 이십사 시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좀 어떻게 보면 반면 선생님이다. 이번 주에 말씀 묵상을 이십사 시 못하니까요. 어우, 살 수가 없어요. 살 수가 없어요.
어, 정말 어, 몸이 계속 다운되고 이 많은 것들이 정말 달라져요. 아, 말씀 묵상 이십사 시가 이렇게 중요한 거구나. 이 반면 선생 역할을 하게 됐어요. 진짜 그러면서 보니까 모든 메시지가요, 살리는 메시지가 나와야 되는데 저 자신 살기도 힘들어요. 나에 대한 살리는 메시지도 안 나온다니까요. 오늘 정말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근데 그 그리스도라는 거 하나만으로 우리가 뭐 세-, 어, 세상을 나아가면 너무나 많은 문제 속에 있죠. 그런데 중요한 건 뭡니까? 아무리 문제, 수만 가지, 수천만 가지의 문제라 할지라도 예수가 그리스도가 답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통해서 아, 이렇게 그리스도가 답이고 저렇게 그리스도가 답이고 저렇구나라는 것들을 볼 수 있는 영적 눈을 열어주는 게 뭡니까? 말씀 묵상입니다. 말씀은 성경에 나와 있고 하나님께서 제가 여러분에게 전달을 해도 몇십, 열 몇 분, 뭐 한 몇십 분이든 간에 몇 명에게 얘기하지만 저는 한 가지 말을 해요. 말씀을 전하는데 여러분 개인의 인생이 성취되어지는 건 성령이 하시는 역사입니다. 그럼 이 말씀이 내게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 성도의 삼응답이라고 하는데 나는 성도도 잘 안 된 것 같은데 어떻게 삼응답을 받습니까? 내 인생에 적용해 주시라고 응답 메시지를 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메시지를 드릴 때에는 아, 이렇게 하세요. 나 이렇게 됐어요. 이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이번 주에 이런 걸 응답하시겠다고 하십니다라는 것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면 하나님께서 이 말씀대로 응답해 주시는 거고, 우리의 영적 싸움과 우리의 영적 응답에 이, 이 살아가는 이 여정 자체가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눈이 멀고 귀가 멀고 해도 가는 길은 똑같아요. 근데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면 뭐가 문제죠? 내가 가는 길과 내가 가는 소리를 듣고 가는 것과 아예 안 보고 가는 것과 그 차이죠. 안 보고 가면 어떠죠? 안 듣고 안 보고 가면 뭐하죠? 답답하죠. 늘 힘들고요. 그런데 가거든요. 그런데 말씀 묵상을 하면 내가 보이고 내가 들리고 내가 깨달아지면서 가는 거예요. 어쩌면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나를 살릴 수 있고 또 다른 사람도 살릴 수 있는, 어, 응답 속에 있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가 전문성을 통해서도 전문성에 대한 것도 이 플랫폼과 파수망대와 안테나의 응답을 받으면 정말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칠십 제자를 세울 수 있는 응답 속에 있을 줄 믿습니다. 결론으로는 결국 나를 위한 인생은 뭡니까? 결국 목마름에 대한 인생이거든요. 요즘 딜레마가 뭐냐면 나를 위한 인생이 되었기 때문에 문제가 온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사람에게 이거는 너 자신만을 위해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인생이 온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이 사람이 알아듣겠냐는 거예요. 문제에 대한 것 때문에 고통 때문에 힘들어하고 막 하면서도 그게 나를 위한 거기 때문에 나만을 위해서 사는 것은 원래 그렇게 인생이 그렇다는 거를 말하면 알아듣지를 못해요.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은요. 남을 위해 사는 사람은 상처의 연속이에요. 아, 나는 이렇게 해줬는데 저 사람은 왜 이래? 나는 저렇게 했는데 저 사람은 왜 이래? 이렇게 되다가 끝나는 거죠, 사실은. 음. 자, 솔직히 말해서 남을, 인간이 남을 위한 인생 산다라는 것도 불가능한 거고, 그것도 어떻게 보면 일종의 착각이죠, 사실은. 그러면 우리의 인생은 언제 가장 제자리를 찾을 수 있냐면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찾으며 그릇을 준비하는 것. 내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뭐냐고요. 그럼 그것이 하나님 어떤 것이 원하시는 거라면 나의 그릇을 어떻게 합니까? 내가 준비합니까? 웬 우리가 그럴 능력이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 내게 이 원하시는 것을 할 수 있는 그릇을 넓혀주시라고. 경제의 그릇도 넓혀주고 인간관계의 그릇도 넓혀주시고 그릇을 넓혀주시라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지, 우리가 어떻게 에, 이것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어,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도 여쭤봐야 되고요. 물어봐 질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뭐예요? 그것을 위해서 또 어, 그릇을 넓혀달라고 또 주, 어, 기도해야 되고요. 결국 우리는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예배 속에서 당연성, 필연성, 절대성의 흐름이 보이는 응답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떤 응답도 아, 이게 어떻게 해서 왔구나 라는 것. 어떤 문제도 아, 이것 때문에 왔구나 라는 당연한 것들이 보여져야 되고요. 아, 그러려면 이것이 이루어져야 되겠네. 필연적인 이유. 그것이 되는 거예요. 필연적인 답. 아, 이게 이렇게 돼야 되겠네. 아, 이 응답 속에서 내가 이걸 속지 말고 이렇게 가야 되겠네. 내가 이 문제 속에서 이렇게 가야 되겠네. 라는 필연성이 보여요. 그러고 나면 뭡니까? 하나님 이 당연성과 필연성 속에서 하시려고 하는 절대 계획이 보이죠. 어떤 문제든 before after가 없는 경우가 없어요. 세상 사람들도 정말 성공자들이나 정말 어, 뭔가를 알고 사는 사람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문제가 어디서 왔는가, 뭐 때문에 이렇게 됐는가, 이것은 나중에 어떤 식으로 될 것인가. 그게 뭡니까? 사실은 에밀의 역사의 수레바퀴 소리, 수레바퀴처럼 돈다라는 거잖아요. 개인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수레바퀴처럼 돌아요. 이 수레바퀴처럼 도는 인생 속에서 당연성과 필연성, 절대성의 이 흐름을 볼 수 있는 라고 한다면 우리의 인생은 결국은 막 몰라서 뛰고 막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죠. 사실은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A라고 하는 인생 속에서 B라는 응답으로 넘어가려면 A라는 판이 깨져야 돼요. 그게 뭐처럼 와요? 어, 문제로 온다는 거죠. A라는 응답 속에 인생을 갔는데 B라고 하는 플랜 속에서 큰, 이게 B라고 하는 플랜이 굉장히 크다고 한다면 큰, 어, 문제가 오겠죠. 왜요? 이게 완전히 깨져버려야 B라고 하는 응답을 담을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이런 문제 속에서 어, 이런 것들의 흐름 속에서 정말 말씀 속에서 또 어, 예배수와 속에서 찬양 속에서가 아니면 사단은 수만 가지 가지고 오죠. 우리는 오직 예수 붙잡고 있는데 사단은 수만 가지 갖고 속여요.
이걸 볼 수가 없다니까요. 볼 수 없게 하는 게 사단의 어, 악한 영들의 임무고 걔네들의 어떤 존재 이유거든요. 우리는 하나님 분명히 응답의 길로 인도하시는데 우리는 뭐예요? 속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결국은 속냐 속지 않냐, 이것이 우리의 평, 평안에 어, 평안한 것이냐 아니냐를 어, 결정하는 기준이 되는 거죠. 사실 사단이 속인다고 해도 우리가 못 깨닫고 못 보고 못 듣는다 해도, 듣는다 해도 하나님의 계획은 도도히 흘러갑니다. 그 과정을 어, 정말 평안하고 하나님의 응답 속에서 쭉 도도하게 가느냐, 정말 어, 일, 일희일비하고 살게 되느냐, 이 차이지 결국은 다 예정되어 있거든요. 칼빈의 예정론 아닙니까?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정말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절대 목표가 정말 예배 속에서, 말씀 속에, 찬양 속에서 온전히 누려지고 찾아지면서 정말 평안함 속에서 우리의 인생을 또 우리의 자녀들에게 응답받는 기념비적인 인생을 남겨주는 성도의 삼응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순천서밋교회 전 성도 어, 그 현장 속에, 그 심령 속에 하나님 성령으로 하나님의 군대가 아버지 파송되어져서 아버지 하나님 정말 이제까지 모든 불신앙과 이제까지의 모든 패턴, 생각, 기준이 무너지고 성도의 세 가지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나머지 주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나머지 인생이 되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루실 일을 절대적으로 우리 인생 통해서 하실 텐데 하나님 이 과정 속에서 모든 문제와 모든 사건과 모든 사람들 속에 하나님의 당연성, 아버지 필연성, 절대성을 발견하는 아버지 응답 속에 일어나서 야, 응답 속에 있으면서 아버지 정 평안함으로, 아버지 정말 응답으로 모든 인생 과정 과정을 누리는 기념비적인 응답 속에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보고 자라는 렘넌트들이 아버지 믿음의 증거, 믿음의 선대에 아버지 기념비를 보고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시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마치겠습니다.